지난달 천안시 아산시와 학대 피해 아동보호 및 지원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한 법무부 법사랑 천안 아산지역연합회가 이십오일 오후 아산충무병원에서 전국 최초로 아동학대 전담의료기관 지정 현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현판식은 오세현 아산시장, 법무부 법사랑 천안 아산지역연합회 김병대 아산회장, 권준덕 아산충무병원 행정원장, 강은정 충남 중부아동전문기관장 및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현판식 및 기념촬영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아동복지법 제이십구 조의 칠에 의거 지난 사월 이십칠일 아동학대 전문의료기관으로 지정된 아산충무병원은 이날 현판식을 시작으로 학대 피해 아동에 대한 신체적, 정신적 검사 및 검진 그리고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또한 법사랑 천안 아산지역연합회는 아동학대 피해에 대한 상담과 피해 아동 병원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날 현판식을 진행한 아산충무병원은 소아청소년과 응급의학과 등 서른두 과목을 진료하는 아산의 대표적 종합병원입니다.